근데 뭐 이거 카카오티비로 보면 이렇게 화면이 뿌해? 화면이 뭐 뿌해. 아, 카카오티비 쪽은? 송출이 안 좋은가? 언덕, 언덕. 왜 난 못 찾고 있을까? 언덕에 앉아있을 거라 했는데. 아, 그래요? 앉았다 일어나야지 나와? 아, 어디 봅시다. 라프? 라프? 얘 말을 안 듣는데? <laughs> 얘 또 어디 갔어? 아, 그런가? 대화 뭐 안 끝냈나? 아, 죄송해요. 다시 한번 가야겠나? 이거 참나 미치겠네 이거. 제사장이요? 아무것도 없고. 아, 죄송합니다. 카카오톡 쪽에 계신 손님 한 분 계신데 죄송해요. 아우, 카카오톡 쪽에 오는 사람도 없고 제가 트위치 쪽에 활성화를 위해서 카카오톡을 끌게요. 혹시 트위치 하시면 트위치 쪽으로 오세요. 끄겠습니다. 카카오톡 죄송해요. 카카오톡 껐어요. <laughs> 한, 한 분 계시더라고. 손님으로, 그것도 로그인한 사람도 아니고 손님으로 한 명 있더라고. 카카오톡 껐어요. 이제 트위치로만. 아, 이거요? 인터넷으로 박았죠. 인터넷으로 돈 주고 봤어요. 만 얼마였나? 인터넷으로 주문하고 초보대마왕 박아달라고. 근데 처음 봐서 이걸 해도 될까 했는데 괜찮은 것 같은데? 잘 박아줬어. 홍보도 되고. 인터넷도 보면은 이런 거 하는 데가 엄청 많아요. 이니셜 박는 거, 모자.
근데 이렇게 다니시면 쪽팔리지 않을까? <laughs> 나 이거 집에서밖에 안 쓰는데? 집에서밖에 안 쓰는데 창피할 텐데. 여기다 아 이런 뒤에는 젠장 딱 쓰면 딱 딱이네. 아 이런 뒤에는 젠장. 아, 여기다 앞으로 앞이라고 받고 뒤에는 <laughs> 뒤라고 박는다고요? <laughs> 대단하다. 그래, 뭐 뭐 그것도 개성이지 뭐. 할 수 있으면 하시는 것도. <laughs> 내 친구면 절로 가랄 거야. 저기 절로 가라야. <laughs> 여기까지는 똑같고 떨어지고 됐어요. 라프 만나야지. 여긴 진짜 몹을 잡는 의미가 없다. 그냥 무시하고 가야 되네. 디엘씨는 좀 신경 안 쓴 것 같아. 우리 형씨들 지나가고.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따라오지 않겠지 설마? 라프 어디 갔냐? 또 없어. 오니까 없어 또. <laughs> 뭐야? 쟤는 또 왜 쫓아왔어? 아, 미치겠네. 아, 잡고 가야 되나? 떨어지지, 떨어져서 따라오는 거 아니겠지 또? 아이고야, 아프다 씨. 아우, 더럽게 많이 나네 이거. 뭐야 얘? 우와! 아, 저게 원킬이에요? <laughs> 아, 어이가 없네. 아, 제도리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그러니까 나도 애들이 너무 허접하게 생겨갖고 그냥 한 대 툭툭툭 치면 죽길래 쳤는데 애들이 은근히 데미지가 많이 나오네. 아까 나 들고 그냥 땅바닥 기어다니 무시하고 다녔는데 저 마법사가 위험하네 저게. 마법 데미지가 많이 들어오네. 어서오세요. 제토리님 꼬박꼬박 오시는구나. 마음에 듭니다. 아, 역시 나의 팬이야.
일단 디엘씨 쪽은 좀 뭔가 부실하더라고요. 아리엔델 쟤도 솔직히 약간 실망했어. 어우, 신성마법 멋있네. 재밌다고 보고 달리기 바빠요. 몹을 잡아도 의미가 없어. 아우, 진짜 너무 많이 단다 저거. 왜 이러냐. 하지마, 하지마. 아우, 진짜. 두 대 맞으면 죽겠네 이거. 아, 맞다. 쟤 안 잡았어. 깜빡했다. 깜빡했어, 깜빡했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오! 아. 나 앞으로 굴렀는데 왜 안 굴러졌냐면 쟤네가 발목을 잡고 있었어. 난 왜 죽지 했는데 알고 보니까 발목 잡고 있었어. 아, 씨. <laughs> 은근히 맵이 짜증나는데 이거? 그런가요? 아씨. 이거 봐. 얼마나 맵이 성실, 성의 없게 만들어졌으면 뭐하러 잡냐는 소리까지 나오잖아. 아, 이거 안 돼. 마음에 안 들어. 몹도 잡으면서 좀 즐길, 즐길 수 있게 만들어야지. 몹을 무시하고 가는 맵을 만들었네. 이번엔 죽지 않고 열심히. 잠부를 켜야겠다. 에너지가 너무 적네요. 이렇게 하고. 데미지도 너무 많이 들어옴. 아까 그 철의 방패 꼈는데도 이렇게 많이 달지? 마법은 못 막아주나? 일단 돈만 찾고 무조건 뛰어내리는 걸로. 몹 안 잡아야겠다 진짜. 더럽다 씨. <laughs> 더러워. 저리 가야 돼. 저리 가. 물리컷이에요? 어허. 아! 떨어진 걸 또 때리냐 야. 야, 넌 진짜. 에너지. 알아서 알아서 뛰어내릴게. 암흑 데미지요? 오호. 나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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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야, 진짜 힘들게 만나네 우리.
Oh, I know who you are. <laughs> Great car. I can see why they call this the Dreg Heap at the world's end. Mangle. It actually sort of lends credence to the old rumors that the Ringed City rests. Ah, uh, <laughs> don't mind me. You needn't worry yourself with this nonsense. I just wanted to tell someone. And I'm sick of old Humpty. I should stay quiet. Past here, you'll find the remains of a giant earthen tower, half submerged in a poisonous swamp. Not a very nice place to visit. Only there's precious treasure in the thick of the swamp.
오, 총에 삼이 나와?
I didn't have any use for it, you see.
총에 삼 나오면 괜찮다.
So, sorry, I, I left the whole package behind. If I get the chance, I, I could go fetch it for you. But I know who you... Well, grab that treasure. Past here. No, if I... I know... Well, grab...
별말 안 하네. 앞에 뭐 맹독으로 쌓인 뭐 늪이 있다고 하는데. 자, 이제 시작인가요? 검은 화염병? 얘는 그거잖아. 방어구 깎는 애들. 자, 아바타가 되겠습니다. 지휘 좀 해주십시오. 어, 어떡합니까? 여기 천사 나오던데? 그냥 달리면 되나? 달려, 달려, 달려. 오오오. 징한 놈 저거. 오호, 오호. 아이템 없나? 날 못 봤어. 아, 봤네. 달려 그냥? 달려요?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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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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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어디로 가야 되지? 오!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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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니야. 아우야, 씨. 스태미나 왜 안 차? 아우야. 먹어, 일단 먹어. 먹을 에너지 안 나네, 그래도. 아. 아, 미치겠다. 이거 뭐냐, 이거. 쉴 틈 없이 쏴, 얘가. 아우. 스태미 좀 찾아. 스태미너가 안 찬다, 스태미너. 아우. 힘들다, 이거. 얘는 뭐하고 있어? 너희 뭐하냐, 거기서? 체력장?
야, 이건가? 모래 주술사의 상의? 어, 저기 하약 먹은 거예요, 저게? 모래 주술사의 하의. 이건 말씀하신 거죠? 상이구나. 모래 주술사. 모래 주술사라는데? 사막마술사가 아니라? 요 집인가 혹시? 나머집이? 아, 뭐야 또! 뭐가 때리는 거야? 아우, 오, 얘 지네 편도 죽여. 길 어디에요? <laughs> 미치겠다. 길 어디야? 어디로 가야 돼? <laughs> 저격수 때문에 미치겠네, 이거 저격수 때문에. <laughs> 그런가요? 나도 매달려야 되나? 자, 안 볼 때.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절로 떨어져야 되나? 우후! 아우, 야. 야, 이거 먹고 보자. 대문의 방패. 누구네 집 대문인가? 아, 진짜. 짜증난다, 이거. 얘는 또 왜 숨어있냐? 같이 숫자야. 아! 뒤쪽이야? 얼, 얼, 얼. 우후. 아우, 야, 씨. 진짜 아프다. 아, 이짐에 당하는 기분 같아. 아, 씨. 여기 같은데? 나무 뿌리 쪽으로 떨어질 수가 있다는 거 보니까. 오. 알겠습니다. 아이론님 또 간다. 아, 미치겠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이씨, 울고 싶다, 진짜. 어우, 저거 어떡하지? 왼수 같은 놈 저거, 씨. 여기 아닌가 본데?
여기가 아닌가? 도대체 어떻게 하면 이 나무 뿌리를 탈 수 있는 거지? 나무 뿌리를 탈 수 있는 방법이 없나? 뒤쪽으로 돌아간다는 게 무슨 말이지? 아이고, 얘 괴로워 죽겠다 진짜. 아, 힘들어. 본체가 어디 있다는 거지? 나무 뿌리를 타고 나무집 뒤쪽으로 돌아서 나무, 나무 뿌리 쪽으로 떨어질 수 있다? 이해가 안 가지 왜? 저건가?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니야. 이 나무집이 아닌데. 에이, 모르겠다, 씨. 아우야. 죽겠다, 죽어. 아우. 아씨, 괴로워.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아. 이건 낭떨어진데? 와, 씨. 죽여버릴까? 물약 없어. 아. 이제 길이 어디야, 이거. 아, 환장하겠네. 막혔는데. 어떻게 내가 여기 내려왔지? 아, 일단 있어. 아. 그렇게 헤매갖고 길을 못 찾았어. 와, 미치겠다, 진짜.
사람 있어요? 나 공략 좀 해줘요. 도대체 어디로 가야 됩니까? 다들 나의 고통을 지기고만 있나? 응? 여기? 저 나무 뿌리로 어떻게 떨어졌지? 아, 저, 저 인간 또 나왔네. 여기도 아니야. Help me! 어디로 가는 건지 길 좀 알려주십시오. 저거요? 공중에 떠 있어서 뭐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못 잡을 것 같은데? 뭐 활도 없어갖고. 화살이 없어, 화살이. 독화살로 한번 잡을 수 있나? 근데 저거는 몸, 아니, 본체가 따로 있어, 본체가. 저거 잡아도 소용이 없어. 본체가 따로 있어, 소환하는 애. 내 생각에. 그 본체를 찾아야 되는데, 아까 아이론님이 한 말을 이해 못해서. 뒤쪽으로 돌아서 나무 뿌리 쪽으로 떨어지라는데, 뒤쪽, 뒤쪽 어디로 돌아서 나무 뿌리 쪽으로 떨어지라는 거야? 요 집 같은데, 요 집? 와, 여기 아닌 것 같은데? 나무 뿌리 따고 쭉 가면 천사 본체가 있다는데, 아, 여기서 막히네. 아우, 이, 아우, 이 잔만한 것들이. 설마 여기로 올라갈 수 있나? 못 올라간다. 아, 제더리님도 몰라요? 안 깨봤어요? 이 방에 아무도 없구나. 클리어한 사람이.
어, 여긴가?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오! 오! 여긴가 같은데. 찾았어, 찾았어. 여긴 것 같아. 어, 그지 같은. 아, 그래요? 다들 아직 게임 중이시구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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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뭐야, 함정가? 함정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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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저, 저 사이코 같은 놈이 여기까지 따라와서. 아. 난 순간 나한테 누가 버프 걸어준 줄 알았어. 아, 저놈 어떻게 처리하지, 저거. 저 정도면 거의 무적 수준이 아니죠. 뭐야. 무한탄약이네. 그냥 무한탄약. 집을 끼고. 집을 끼고. 누가 날 때렸는데? 이쪽으로 가면 본체가 있을 거랬는데 본체가 안 보이네. 아우, 씨, 진짜. 괴롭다. 스미마셍! 어우, 씨야. 어, 모래주술사의 장갑. 이게 독 같은데, 독? 스미마셍! 이 이짐에 당하는 기분. 아우, 끔찍하다, 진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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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주, 저주. 저주. 여기가 또 독이, 독인가 본데, 저게? 일단 저 아이템, 어디 살짝 밟아볼까? <gasps> 독 엄청 빨리 오르네. 모래주술사 세트. 아이고야. 맹독 걸린다. 빨리 가자. 아우, 걸렸어, 결국. 아우, 진짜, 진짜. 그러니까요. 아, 아유, 왜, 왜, 왜 이것도 저주는 내려와. 미치겠네, 나 진짜. 독도 짜증나는데, 지금. 엎친 데 덮친 격이다, 그냥. 아우, 환장하겠다, 진짜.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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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풀어야 돼. 어, 다행히 일반 독이네요. 아우, 다행이다, 씨.
뭐 아이템이 또 저 위에도 있고. 일단 저놈 본체를 찾아야 되는데 큰일 났네. 아까 얘기하신 나무 타고 올라가면 본체가 있을 거랬어. 어우 씨, 야. 오우, 가까이서 맞은 거 더 달어. 야, 물약발로 버텨. 아우, 야, 야, 야. 아우, 야, 씨. 죽여볼까. 야. 총의 반지 삼. 어, 이게 총의 반지다. 어우, 씨. 총의 반지 삼 먹었다. 어, 힘들어, 씨. 뭐 또 저주야. 아, 환장하겠네. 세게 머리야? 아우, 야. 하나님 아버지. 짤, 뭐 또 있어, 뭐가. 아, 얘 또 있어, 얘가? 아우야. 아우야. 미치겠다, 진짜. 물약 없어. 아, 환장하겠네, 진짜. 자, 일단 빨리 달려, 달려. 먹을 거 먹고 죽자. 먹을 거 먹고 죽자. 먹을 거 먹고 죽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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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야 돼? 아! 결국 죽었어. 난 딴 거 안 바래. 쟤만 어떻게 할 수 있다면 소원이었겠어. 딴 거 안 바래. 저놈 좀 어떻게 없애는 법 좀 알려줘요. 왼쪽 통나무야?
안녕하세요, 초보대마왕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